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2장 1절부터 15절까지 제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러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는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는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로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네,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말을 따를 때 생기는 비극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열왕기상 12장은 솔로몬이 이제 40년간의 이스라엘 통치를 하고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지는 역사적인 전환점을 보여주는 장입니다. 이 르호보암이 장로들의 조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조언을 따라서 정치를 함으로 남북이 분열이 되는데, 이는 인간의 교만과 불순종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도 어떻게 비극을 불러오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일 먼저 부전자전의 무서움에 대해서 우리 잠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솔로몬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참 지혜롭게 정치를 잘했죠. 세계로 소문이 나기까지 정치를 잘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하나님께 묻는 것도 사라지고 수많은 여인들과 또 병거와 말들을 수입을 하는 악한 길을 걷기 시작하면서 말년에는 하나님께 묻는 것은 도무지 나오지 아니하고 오로지 이제 하나님을 아주 그냥 화나게 하는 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죽었어요. 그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되었는데, 오늘 본문 지금 15절까지 읽은 것처럼 이 르호보암을 보니까 하나님께 여쭙는 장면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부전자전이에요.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통계적으로 아버지가 바람을 피우면 그 아들도 바람 피우는 경우가 많답니다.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면 그 아들도 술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대요. 뭐 부전자전 어쩔 수 없는 거죠, 인간이니까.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묻기는커녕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솔로몬 때에 한때에 솔로몬이 듣고 의지했던 장로들의 조언을 이런지하여 무시하고 젊은 아이들의 말을 따라서 얼마나 참 말도 강팍하게 합니까? 이 솔로몬의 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더 굵다고, 르호보암의 손가락이 더 굵다고 얘기를 하지 않나. 또 전갈로 치듯이 아주 더 악하게 강팍하게 정치를 하겠다라고 이제 큰 소리를 치는 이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올바른 말을 해주는 그 지혜의 조언을 저버릴 때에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무서운 결과가 나오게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을 시작할 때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조언을 했죠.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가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잘 될 것이다. 형통할 것이다. 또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동행해 줄 수 있고 오늘 하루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잘 되는 삶, 복받는 삶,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 주시기를 원하는데 솔로몬의 말년이나 이 르호보암처럼 점점 점점 악하게 강팍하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동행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박살을 내야 됩니다. 박살을 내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 때문에 박살을 내야 됩니다. 악한 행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우연히 그 조하문이라고 하는 가수, 락 가수 있죠, 유명한. 그분이 간증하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기가 한때는 아주 유명해지고 하니까 이제 맨날 술과 그냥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사는 생활을 오랫동안 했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딱 치니까 이게 이제 점점 힘들어지고 괴로워져서 심지어는 이제 마지막에는 멕시코에 와가지고 총을 사서 그냥 바닷가에서 조용히 자살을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까지 이제 막다른 골목에 간 거예요. 그런데 자기 아파트에서 이제 멕시코로 가려고 이제 한국의 아파트에서 자기 집에서 나와서 멕시코로 가려고 딱 작정하는데 어느 집사님을 만났대. 여자 집사님 만나가지고 딱 얼굴을 보더만, 아, 왜 얼굴이 그렇게 안 좋냐고. 너무 그렇게 무슨 큰일 있냐고. 그러면서 이분이 그분에게 무슨 얘기를 했느냐. 오늘부터 요한복음을 매일 하루도 빠지지 말고 읽으라 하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조하문이 아, 요한복음을 읽어라? 그래서 처음에는 하루에 이렇게 한 장씩 읽다가 나중에는 하나님 말씀을 이제 자꾸 읽다 보니까 재미가 있어가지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가지고 나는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을 너한테 준다 하는 그 성경 말씀에 꽂혀가지고 그 다음부터 성경을 열심히 읽고 예수님은 평안을 주네? 자기는 자살하고 죽으러 가려고 하는데 지금 평안을 준다는 거야. 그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빠져서 지금 목사가 됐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목사가 되고 난 이후에 캐나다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장애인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래요. 야, 조 목사, 너는 진짜 복받은 사람이다. 왜요? 이러니까. 나는 하나님 말을 안 듣고 불구자가 되고 나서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됐는데 너는 성할 때 목사가 됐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말을 안 듣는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때로는 박살을 내십니다. 장애인을 만들기도 하고 돈을 다 뺏어가기도 하고 하나님이 줬던 거 다 뺏어가는, 생사화복의 주권자 하나님이니까 다 뺏어가는 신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잘 되는 사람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르호보암처럼 이렇게 악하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겸손해져야 됩니다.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이 르호보암의 말이 악랄합니까? 이게 너무너무 악랄하네. 젊은 아이들의 말을 들으면서, 자, 우리가 이 사람의 말을 듣는 것도 이제 구별을 해봐야 되죠. 이게 저 사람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하는 말인지 마귀가 시켜서 하는 말인지. 그런데 오늘 찬송을 불렀습니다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의 조언은 그 말이 좀 전에 그 조하문 목사님에게 얘기했던 여자 집사님처럼 성경 읽으라와 같이 사람을 살리고 사랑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젊은 아이들의 말은 지금 무슨 말을 합니까? 더 악랄하게 정치를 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하고 너무 반대는, 이건 마귀가 주장하는 거죠. 그러면 안 들어야 되지. 근데 이 르호보암은 그 말을 듣고 따라서 행동으로 옮기다가 결국은 나라가 이제 그 26절에서 쪼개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것 중에 첫 번째 기도는 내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들으려고 하는 중심을 가져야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덧붙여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내 주변에 이 젊은 아이들과 같은 이런 참 개망나니 같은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참 믿음의 조언을 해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달해줘서 그 조하문 목사님에게 집사님과 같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우리 교회에 가득 차고 우리 주변에 가득 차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지. 우리가 하는 말을 듣고 누군가는 인생을 완전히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아서고 믿음의 길을 걸어서 참 평생을 신앙생활을 잘 해나간다면 이게 얼마나 좋은. 그래서 잠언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다못해 세상 사람들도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데 우리가 듣는 말이나 하는 말이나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복되게 하는 말을 해야 되지. 이 젊은 아이들이나 르호보암처럼 나는 더 악하게 너희를 괴롭히겠다. 야, 참 야무지기도 하지. 그런데 르호보암이 자기 망하려고 이런 소리 했겠습니까? 잘 되려고 했겠습니까? 잘 되려고 했겠죠. 그런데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것은 르호보암 왕 자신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전적 하나님께 달렸어요. 하나님께 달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또 하나님의 뜻을 내게 전달해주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배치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모세와 같은 그런 위대한 사람도 이드로 장인을 만나서 참 또 바른 길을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사람. 이 말씀 목사인데 어제 성경을 읽는데 발람을 보면서 발람은 하나님이 급하면 사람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지만 나귀를 통해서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지 말라고 발락의 초청에 가지 말라고 그렇게 이 나귀가 발버둥을 치는데도 이 발람은 또 끝까지 그거 무시하고 가네.
결과는 너무너무 허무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해지고 강팍해지면 그만 이게 구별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똥오줌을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사람 되면 이걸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죠. 참 허무합니다. 비참합니다. 우리 교만한 사람 되면 안 됩니다. 솔로몬이 교만해져서 하나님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실컷 누리다가 결국 참 우리가 어제 묵상을 했습니다마는 너에 대해서는 내가 나라를 쪼개지 않겠지만은 너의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네 아들 때는 쪼개겠다. 이게 이제 15절에 말씀이잖아요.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11장에서 묵상했던 대로 10지파는 이제 여로보암에게 붙여주고 두 지파만 르호보암에게 남겨서 남쪽 유다를 이루도록 하겠다 한 말씀인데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두 지파도 이 르호보암에게 주어지는 것도 이것도 르호보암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생각해서 불쌍히 여겨가지고 완전히 망가뜨리지는 않고 그나마 살려두시면 좀 다시 정신 차리고 회복하기를 기회를 주는 것인데, 여기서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10지파, 두 지파로 나누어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진짜로 믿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진짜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주의 날이 언제 올지 도적같이 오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했는데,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너희 몸을 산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대로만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우리가 참 얼마나 하나님이 기특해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해주마. 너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내가 역사해 주마. 또 그리고 그 복을 누리는 진짜 복 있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도 이 르호보암처럼 어두워지면은 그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양심의 귀가 닫혀버리고, 이게 미련한 길 아닙니까? 이 르호보암이 가는 길이 얼마나 미련해요. 또 발람이 걸어간 길이 얼마나 미련합니까? 참 미련한 것이에요. 인간이 얼마나 미련한 거지 말. 이런 거 보면 참 짐승만도 못한 것 같아요. 저는 시골에서 소를 키워봐서 알잖아요. 이 소들이 말이죠. 그 논에 질퍽한 이렇게 발이 빠지는 그 수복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푹 빠지면 그냥 발이 잘 안 나와요. 소가 그 전에 거기 한번 들어간 경험이 있으면 다시는 그 이듬해에 1년 지나도 거기 안 들어갑니다. 소. 안 들어가요. 자기한테 해로운 일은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굳이 그 길로 가는 것만 그건 참 미련한 거죠. 하다못해 짐승도 자기한테 손해 갈 짓은 안 하는데 완전히 죽고 망하는 길을 가는 이 르호보암 왕을 보면서 또 결과가, 솔로몬의 결과가 얼마나 우리에게 교훈은 좋지만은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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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교훈은 좋지만은 자신의 인생은 뭡니까? 영원토록 솔로몬 용두사미 정도가 아니라 너무 비참한 인생이었어요. 우리도 얼마 안 있다 이제 생을 마감할 날이 오는데, 길어봐야 80이라고 했고 지금 뭐 100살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영원의 시간으로 볼 때 100살이라는 기간은 점도 안 되는 짧은 기간 아닙니까? 하루살이 하루살이보다 더 짧은 인생 같대. 짧은. 그런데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잘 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르호보암처럼은 살지 말아라. 르호보암처럼은 살지 말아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때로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해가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우리 하나님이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제 어릴 때 기억이 나요. 우리 시골에서 그 각 가정에서 결정을 할 때마다 항상 그때는 조사님이에요. 전도사님한테 가가지고 묻고 결정. 저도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에 어느 학교를 갈까요? 그래서 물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그러면 또 그대로 하면 또 다 잘 돼요. 결과가 똑바로 돼요.
그래서 어쨌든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하는 마음을 우리 속에 늘 간직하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 그런데 반대로 이 르호보암처럼 교만한 사람이 되어지면 공동체를 분열을 시키고 결과가 너무너무 허무하게 되어진다는 사실. 이거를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교회 안에서도 또 때로는 살다 보면은 의견 차이가 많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마다 이 의견이 하나님께로 난 것인가, 아니면 반대로 인간에게서 난 것인가, 이걸 따져봐야 돼요. 그러면 과연 이 공동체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겠나, 손해가 되겠나, 상처가 되겠나, 아니면 은혜가 되겠나, 이거를 따져보면은 하나님의 뜻은 명확합니다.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가 아니라 인간의 말을 따를 때 이 나라가 분열되어지는 비참한 결과가 왔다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겸손하게 충성을 잘해서 신명기 10장 12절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려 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잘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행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사람이 교만해지고